영국방송 BBC 레전드 분석 손흥민의 영리한 플레이, 펩시티 박살낸 토트넘 전술 비밀, MOTD 풀버전 해설. 부상에서 돌아온 주장 손흥민이 시즌 4호 도움을 기록한 가운데 손흥민의 소속팀 토트넘 홋스퍼는 맨체스터 시티를 상대로 4에서 0 대승을 거뒀다. 전반전에만 제임스 메디슨의 멀티골로 일찌감치 앞서간 토트넘은 후반전에 두 골을 추가해 맨체스터 시티를 완벽하게 무너뜨렸다. 4연패를 기록 중이던 맨체스터 시티는 토트넘전에서 반등을 꾀했으나 공식 경기 5연패에 빠지고 말았다. 이는 펩 과르디올라 감독의 지도자 커리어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다. 반면 토트넘은 갈라타사라이와의 유럽 축구연맹, 우에파, 유로파리그 원정 승격팀 입스위치 타운을 상대한 리그 경기에서 연패에 빠졌지만 강적 맨체스터 시티를 잡고 반등에 성공했다. 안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끄는 토트넘은 24일 한국 시간 영국 맨체스터에 위치한 에티하드 스타디움에서 열린 맨체스터 시티와의 2024에서 25 시즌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PL 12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제임스 메디슨의 멀티골과 페드로 포로, 브레넌 존슨의 추가골을 묶어 4에서 0 대승을 거뒀다. 승점 3점을 추가한 토트넘은 리그 6위로 훌쩍 뛰어올랐다. 노팅엄 포레스트, 에스턴 빌라와 승점 동률을 이뤘지만 득실차에서 크게 앞서 6위가 됐다. 더불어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이 달린 4위와의 승점차도 3점으로 좁혔다. 패배한 맨체스터 시티는 리버풀에 이어 리그 2위를 유지했으나 리버풀이 아직 경기를 치르지 않은 상태에서 승점차를 좁히지 못했다. 맨체스터 시티가 승점을 쌓지 못한 사이 3위 첼시와 4위 아스널은 맨체스터 시티를 1점 차로 추격했다. 홈팀 맨체스터 시티는 4-2-3의 1전형을 꺼냈다. 에데르송이 골키퍼 장갑을 꼈고 요슈코 그바르디올, 마누엘 아칸지, 존 스톤스, 카일 워커가 수비진을 구축했다. 일카이 귄도안과 리코 루이스가 허리를 받쳤다. 사비우, 필 포든, 베르나르두 실바가 2선에서 최전방의 엘링 홀란을 지원했다. 원정팀 토트넘은 4-3의 3전형으로 맞섰다. 굴리엘모 비카리오가 골문을 지킨 가운데 데스티니 우도기, 벤 데이비스, 라두 드라구신, 페드로 포로가 수비라인에서 호흡을 맞췄다. 중원은 제임스 메디슨, 이브 비수마, 파페 마타르 사르가 맡았다. 손흥민, 도미니크 솔랑케, 데얀 쿨루세브스키가 공격을 이끌었다. 경기 초반부터 홈 2점을 살린 맨체스터 시티가 토트넘을 상대로 거세게 몰아쳤다. 전반 4분 현재 프리미어리그 득점 선두를 달리고 있는 홀란이 강력한 슈팅으로 토트넘 골문을 노렸지만 수비 맞고 나갔다.
홀란은 전반 11분에 도 사비우의 패스를 받아 좋은 찬스를 잡았지만 슈팅이 비카리오의 선방에 막혀 아쉬움을 삼켰다. 맨체스터 시티와 달리 토트넘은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위기를 넘긴 뒤 토트넘이 선제골을 터뜨린 것이다. 전반 13분 후방에서 날아온 공을 쿨루세브스키가 컨트롤한 뒤 페널티 지역으로 패스했다. 이를 박스 안으로 쇄도하던 메디슨이 슈팅으로 연결해 맨체스터 시티의 골망을 갈랐다. 이번 시즌 초반부터 부진을 겪었던 메디슨은 이날 득점으로 부진을 깨고 날아올랐다. 분위기를 가져온 토트넘은 전반 18분 손흥민이 페널티 지역 바깥쪽에서 전매특허 감아차기 슛을 쏴 추가골을 노렸지만 에데르송이 선방했다. 득점 기회를 놓친 손흥민은 이내 도움을 기록하며 아쉬움을 풀었다. 전반 20분 맨체스터 시티의 수비 진영에서 나온 실책을 메디슨과 손흥민이 놓치지 않고 합작골을 만들어냈다. 상대 실책으로 가져온 공이 메디슨을 거쳐 손흥민에게 연결됐고 손흥민은 재차 메디슨에게 패스를 보냈다. 메디슨이 이를 침착하게 마무리하면서 격차를 벌렸다. 맨체스터 시티는 전반 22분 그바르디올의 패스에 이은 홀란의 슈팅으로 추격을 시도했지만 공이 골문 옆으로 빗나가면서 무산됐다. 치열한 공방전이 이어졌다. 전반 28분 손흥민의 패스를 받은 솔랑케가 추가골을 노렸으나 위로 높게 떴다. 맨체스터 시티는 전반 29분 실바의 헤더로 토트넘을 위협했지만 오프사이드가 선언됐다. 전반 37분에는 박스 바로 앞에서 사비우가 과감한 중거리 슛을 때려봤으나 비카리오가 막아냈다. 전반전은 메디슨의 멀티골로 리드를 가져간 토트넘이 2에서 0으로 앞선 채 끝났다. 맨체스터 시티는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스톤스를 네이선 아케와 교체했다. 하지만 후반 7분 토트넘의 세 번째 골을 실점하면서 고개를 떨궜다. 센터백 데이비스의 수비로 맨체스터 시티의 공격을 끊어낸 토트넘은 측면을 통해 역습을 펼쳤다. 손흥민을 거쳐 쿨루세브스키에게 공이 향했다. 이어 솔랑케가 쿨루세브스키의 패스를 받아 가볍게 내줬고 이를 뒤따라 뛰어들어오던 포로가 득점으로 연결했다. 맨체스터 시티는 결정력이 좀처럼 따르지 않았다. 후반 15분 홀란의 슈팅이 또다시 골문을 외면했다. 후반 16분 실바의 cutback 패스에 이은 그바르디올의 슈팅도 마찬가지였다. 맨체스터 시티의 공격이 계속해서 빗나가자 승리를 확신한 토트넘은 손흥민의 체력 관리를 위해 손흥민을 벤치로 불러들였다.
손흥민은 후반 18분 브레넌 존슨과 교체되어 경기를 마무리했다. 답답한 흐름을 이어가던 맨체스터 시티는 전술적인 이유로 교체 카드를 꺼내야 했다. 맨체스터 시티는 후반 29분 사비우와 루이스를 불러들이고 에이스 케빈 더브라위너와 잭 그릴리쉬를 투입했다. 하지만 여전히 문제는 결정력이었다. 후반 33분 홀란이 또다시 좋은 기회를 놓쳤다. 비카리오의 선방에 막힌 것이다. 맨체스터 시티 선수들의 답답함은 분노로 이어졌다. 후반 35분 양팀 선수들이 신경전을 벌이다 결국 충돌. 더브라위너와 사르가 주심으로부터 옐로카드를 받았다. 토트넘은 후반 막바지 메디슨, 사르, 우도기를 티모 베르너, 루카스 베리발, 제드 스펜스로 교체해 경기 마무리를 준비했다. 토트넘이 후반 추가 시간 네 번째 골을 집어넣으며 맨체스터 시티를 완전히 무너뜨렸다. 후반 추가 시간 2분 왼쪽 측면에서 공을 몰고 질주하던 베르너가 박스 안쪽으로 패스를 넣었고 이를 존슨이 마무리하면서 4에서 0을 만들었다. 교체 투입된 두 측면 공격수의 합작품이었다. 존슨의 골을 끝으로 경기는 토트넘의 4에서 0 대승으로 마무리됐다. 2. 일본 경사났다. 리버풀. 살라 후계자로 1 최고의 재능 쿠보 낙점. 바이아웃 880억 지불 불사. 영국 매체 팀토크는 25일 한국 시간 스페인 나시온날을 인용해 리버풀은 쿠보와 계약하기 위해 바이아웃 6천만 유로, 한화 약 879억 원을 지불할 준비를 마쳤지만 이 거래가 1월 이나 시즌 종료 후에 이뤄질지는 확실하지 않다 라고 보도했다. 쿠보는 어린 시절부터 일본 최고의 재능으로 주목받았다. FC 바르셀로나 유소년팀에서 성장했지만 2015년 일본으로 돌아왔다. 이후 2019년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하며 큰 화제가 됐다. 기대와 달리 레알 마드리드에서는 충분한 기회를 받지 못했다. 쿠보는 1군에서 자리 잡지 못하고 레알 마요르카, 비아레알, 헤타페 등에서 임대 생활을 했다. 2021-22 시즌 다시 마요르카로 임대됐을 때는 이강인과 호흡을 맞추기도 했다. 쿠보는 2022년 7월 레알 소시에다드로 이적하며 레알 마드리드와 완전히 결별했다. 소시에다드 이적 후 팀의 에이스로 올라섰다. 쿠보는 2022-23 시즌 44경기 9골 9도움, 2023-24 시즌 41경기 7골 5도움으로 맹활약했다. 이번 시즌에는 16경기 3골을 기록하고 있다. 리버풀은 쿠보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 에이스 모하메드 살라가 내년 여름 구단과의 계약 만료를 앞두고 있다. 재계약이 필요한 시점이지만 양측은 아직 합의점을 찾지 못하고 있다. 살라의 대체자로 낙점한 선수가 쿠보다.
리버풀은 쿠보의 바이아웃 6천만 유로를 준비하며 그를 영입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다. 리버풀이 살라의 후계자로 쿠보를 데려올 수 있을지 주목된다. 3. 텐하흐 이어 2호 경질, 승격팀 레스터시티. 성적 부진으로 쿠퍼 감독 아웃, 오피셜. 레스터는 25일 한국 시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스티브 쿠퍼 감독과 결별하기로 발표했다. 구단은 레스터는 1군팀 감독 쿠퍼와 곧바로 결별한다. 수석 코치 앨런 테이트, 1군팀 코치이자 분석가인 스티브 렌즈도 팀을 떠난다. 세 사람은 구단에 있는 동안 헌신해준 것에 감사함을 안고 떠나며 미래가 잘 되길 바란다, 라고 전했다. 그러면서 남자 1군팀 훈련은 1군팀 코치 벤 도슨이 진행하며 데니 알로, 엔지 휴즈가 돕는다. 는 최대한 빠르게 결론 나길 바라면서 새 감독 선임 작업을 시작한다, 라고 덧붙였다. 쿠퍼는 이번 여름 레스터 감독으로 부임했다. 지난 2023에서 2024 시즌 챔피언십 리그 2부 우승을 차지하면서 한 시즌 만에 승격한 레스터는 당시 감독이던 엔조 마레스카가 첼시로 이적하면서 쿠퍼를 빠르게 영입해 시즌을 준비했다. 팀에는 여전히 노장 공격수 제이미 바디가 건재했지만 프리미어리그에 걸맞는 선수단을 꾸리기 위해 주로 어린 선수들을 영입했다. 오드손 에두아르, 임대, 조르당 아예우, 이사코우 파타우, 파쿤도 부오나노테, 임대, 빌랄 엘카투스 등 전체적으로 20대 초중반의 선수들을 다수 영입했다. 하지만 쿠퍼는 리그 개막 12경기에서 단 2승에 그쳤다. 현재 레스터는 16위, 2승 4무 6패 승점 10에 불과하다. 더군다나 득실 밸런스가 엉망이었다. 12경기의 골은 15골, 실점은 23실점에 달했다. 골 득실이 8로 22 사우샘프턴, 마이너스 15, 18위 입스위치 타운, 마이너스 10, 다음으로 낮았다. 특히 지난 23일 홈구장 킹파워 스타디움에서 열린 첼시와의 맞대결에서 1에서 2로 패하면서 4경기 무승, 1무 3패, 위 늪에 빠지자 구단은 발빠르게 결단을 내렸다. 쿠퍼는 2004년 웨일스 리그에서 선수 생활을 마무리한 뒤 리버풀 유스 아카데미 감독으로 2008년부터 지도자 경력을 쌓기 시작했다. 리버풀 U18팀을 거쳐 2015년엔 잉글랜드 U17 대표팀 감독을 맡아 2019년까지 이끌었다. 2017년 인도에서 열린 국제축구연맹 피파 U17 월드컵에서 쿠퍼는 잉글랜드를 우승으로 이끌면서 지도력을 인정받기 시작했다. 2019년 여름 연령별 대표팀 지휘봉을 내려놓은 쿠퍼는 스완지시티 감독을 맡아 클럽팀 감독으로 데뷔했고 2021년 9월 노팅엄 포레스트 감독으로 중도 부임하면서 2021에서 2022 시즌 플레이오프를 통해 프리미어리그 승격을 성공하는 경험도 쌓았다. 2022-2023 시즌엔 프리미어리그 잔류를 이끌며 중하위권 팀에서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하지만 레스터에서는 다른 팀보다 일찍 커리어를 마감하면서 물러났다. 그는 지난 10월 경질된 에릭 텐 하흐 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감독에 이어 올 시즌 두 번째로 경질된 프리미어리그 감독이 됐다.